잊지 않고 이마트를 찾아주셔서 감사의 의미로 할인 쿠폰을 이렇게 왔습니다. 요새 하도 사기성 문자 메시지가 많이 와서 이 할인 쿠폰 받기를 누르기가 좀 망설여지는데 맨 끝에 전화번호 혜택 상담센터에 전화를 한번 해왔고요. 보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받는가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참여하기에서 참여하기를 누르면 쿠폰이 바로 옵니다. 그래서 여기 현대카드 이마트 신청 참여해 갖고 이용 방법 및 유의사항을 안내해 주는 것까지 해서, 그래서 아래 링크를 다시 클릭을 하면 요게 바코드가 생기더라고요. 여기서 이마트에서 5만원 이상 결제하고 나서 요 바코드를 했더니 5,000원이 할인이 됩니다. 5,000원을 번 것인지 45,000원을 과소비한 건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경험 삼아 해봤습니다.